10월 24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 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아람 군대를 무찌르고 대승을 거둔 아합 왕을 하나님의 선지자가 다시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왕께서는 힘을 키우시고 앞으로 하셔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두십시오. 내년에 아람 왕이 다시 왕을 치려고 올라올 것입니다. 이 한 번의 전쟁으로 자만하지 말고 힘을 기르십시오. 또 다시 그는 치러 올 것입니다. 이렇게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한편 전쟁에 패한 아람 왕은 본국으로 돌아와 신하들과 함께 패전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왜 우리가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패했는가? 그때 아람 왕의 신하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입니다. 저번에는 산에서 싸웠으므로 우리가 졌습니다. 그러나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가 그들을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 림몬은 평야의 신이니 산과 골짜기에서는 자기들의 신이 힘을 쓰지 못했으니 저들을 평야로 끌어내어 싸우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저들의 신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이 힘을 못 쓰고 저들의 신 림몬이 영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저들은 미신적이었습니다. 하긴 고대 시대에는 전쟁이 신들의 대리전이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한 전쟁이 패하고 이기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이겼다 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람 왕의 신하들은 자기 왕에게 군대의 재정비에 대하여 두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지난번 전쟁에서 연합군을 조직하여 지방의 영주들을 지휘관으로 세워보니 통솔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예 이번에는 지휘관을 자국 출신 군사령관으로 대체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저희들이 전공을 바라보고 힘써 싸울 뿐 아니라 통솔도 제대로 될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둘째로 군비를 재정비하자는 것입니다. 이번 전쟁에서 잃은 병사도 많고 말도 많이 잃었으니 잃어버린 병력과 군비를 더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평야로 불러내어 싸우자고 했습니다. 이런 신하들의 제안을 좋게 여긴 아람왕 벤하닷은 신하들의 말대로 했습니다. 과연 해가 바뀌자 선지자의 예언대로 벤하닷이 전쟁을 일으키고 이스라엘을 다시 침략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도 선지자의 얘기대로 군비를 정비하고 아람의 군대와 다시 싸워야 한다는 생각을 했던 터라 군인들에게 군량미를 나누어 주어 전쟁에 소집시켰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그들 앞에 진을 쳤으나 이스라엘 군대는 아람 군대에 비하면 마치 작은 염소 두 떼와 같았고 아람의 군대는 그 땅을 가득 채울 만큼 많았습니다. 즉 이스라엘 군대는 아람 군대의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확실히 열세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는 이스라엘 왕 아합이나 전쟁에 소집된 이스라엘 병사들도 심정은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때 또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가 다시 아합 왕 앞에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람의 백성들, 그들은 나 하나님을 만유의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고 마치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처럼 어느 일정한 지역에서만 힘을 낼 수 있는 산의 신이라고 여기지만 나 하나님이 그들이 생각하는 정도의 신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만유의 하나님임을 보여주겠다. 이 전쟁에 내가 개입하겠다. 그리고 이 큰 군대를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붙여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과 아람의 양쪽 군대는 바로 싸움을 시작하지 않고 7일 동안 서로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번에는 서로가 신중하게 전쟁에 임한 것입니다. 그러다 7일째 되는 날 드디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군대는 하루 만에 아람의 보병 10만을 죽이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아람의 군대는 아벡성으로 도망하다 그 성이 무너지는 바람에 2만 7천 명이 더 죽고 아람 왕은 간신히 살아남아 그 성 안에 지하 골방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니 결국은 이스라엘의 손에 잡힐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래서 벤하닷의 신하들은 왕에게 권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독안에 든 쥐와 같습니다. 결국은 잡혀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 인정이 많다고 하니 찾아가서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구걸합시다. 그래서 먼저 아람의 사신들이 백기를 들고 이스라엘의 왕 아합을 찾아가서 제발 우리 임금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랬더니 강경하게 나올 줄 알았던 아합 왕은 의외로 관대하게 나왔습니다. 아직도 그가 살아있느냐? 그는 나의 형제다. 이 말에 벤하닷의 신하들은 아하, 이 아합 임금이 우리 임금을 죽일 마음이 없구나. 그래서 얼른 그 말을 받아서 말했습니다. 네, 우리 임금님은 왕의 형제고 말고요. 그러자 아합은 벤하닷을 데려오라고 하고 그가 패장이긴 하지만 자기의 병거에 올라타게 했습니다. 적장이자 패장인 벤하닷을 아주 후하게 대접한 것입니다. 그러자 아람의 벤하닷 왕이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부친이 왕의 부친에게서 빼앗은 성들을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나의 부친이 사마리아 안에 상업 중심지인 광장을 만든 것 같이 임금님께서도 손수 우리 수도 다메섹 안에 그런 광장을 만드십시오. 그러자 아합은 그러면 나는 그런 조약을 조건으로 하고 당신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한 뒤에 그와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놓아 주었습니다.
전쟁에 승리한 아합 왕으로서는 참 듣기 좋은 말이었을 것입니다. 벤하닷의 부친이 아합 왕의 부친에게서 뺏은 땅을 돌려주고 자기 나라의 수도에 상업중심지 광장을 만들어 주겠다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조차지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수도의 일정 부분을 이스라엘에게 조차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얘기이긴 하지만 과거 상하이에는 영국, 미국, 일본, 독일, 러시아 등 10여 개국이 조차지를 갖고 있었고 마카오는 포르투갈, 홍콩은 영국의 조차지였습니다. 경제적 이득도 있고 정치적 목적도 이룰 수 있습니다. 보통 전쟁에서 이기면 이런 조차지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합은 아, 그러면 좋다. 우리 그럼 약조를 맺자. 그 약조로 내가 당신을 풀어주겠다. 그렇게 하고 풀어주었습니다. 아합 왕은 먼저 하나님의 조언을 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너무 쉽게 이를 손쉽게 처리했습니다. 이런 그의 태도는 전쟁에서 승리를 안겨준 하나님의 공로를 그가 도무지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항상 내 생각, 내 계획이 아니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조언을 구할 필요가 있을 때는 우리 스스로 너무 손쉽게 일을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주님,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준 하나님의 공로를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조언을 구할 필요가 있을 때는 우리 스스로 너무 손쉽게 일을 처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